자야곡하고 그 다음에 고향길이 있는데 어, 이거는 여러분 둘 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 자야곡도 주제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상실감? 어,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러분 그 뭐 일제시대나 육이오 전쟁이나 아니면 산업화라든지 도시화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고향을 잃은 경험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주제들이 많이 나와요, 원래. 어? 우리 여러분 삼포 가는 길이라는 소설 알죠? 거기 보면 정씨가 삼포 고향을 찾아가는데 나중에 삼포가 뭐 됐다고 하죠? 산업화됐다. 그래서 고향 상실감을 느낍니다. 어? 그거하고 동일한 주제고, 이것도 결국 이제 고향길을 떠나야만 했던 삶의 비애라고 하는데, 이 주제를 이 신경림의 작품 중에서 이런 작품이 있거든요. 어, 이 작품하고 좀 연결시켜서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결국 이 시는 뭐라고 생각해요? 고향을 떠나야만 했던 삶이다. 왜 떠나냐면 어, 농촌이 너무 뭐하기 때문에 그래요? 농촌이 너무 뭐하기 때문에? 가난하기 때문에, 가난하기 때문에. 알았죠? 우리 농무에 보면, 농무에 보면 농촌이 너무 가난하니까 결국 농사 때려치고 춤추는 장면이 나오는 게 농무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여러분 이 연결이 되어 있는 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이 사람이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건 결국 농촌이 너무 뭐하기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알았죠? 그러니까 두 편의 공통점은 일단 뭐가 뭘 대상으로 했다? 고향을 대상으로 했다. 알았죠? 뭘 대상으로 했다? 고향을 대상으로 했다. 이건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부터 한번 작품을 볼까요? 밑에 보세요. 수만호 빛이래야 할 내 고향인데 노랑나비도 오지 않는 무덤 위에 이끼만 푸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둘이 대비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어, 그리고 여기에 무슨 대비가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어? 어. 어, 여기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색채의 대비. 그러니까 원래 우리 고향은 수만호 빛으로 돼 있어야 할 고향입니다. 됐죠? 근데 지금은 노랑나비도 오지 않고 무덤 위에 이끼만 푸르대요. 됐지? 어? 여기만 봐도 무슨 상실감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분 일 년은 이렇게 써놓으면 돼. 과거와 현재의 대비를 통해서 무슨 상실감을 나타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 어? 그럼 옛날과 다르게 고향이 많이 변했다, 변하지 않았다? 변했다. 그런 뜻이야. 변했다. 그래서 수만호 빛이래야 할 내 고향이야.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 남산에 올라가서 서울 야경을 보면 빛들이 많아 저거. 그게 그것처럼 우리 마을에도 내 고향에도 수만호 빛으로 되어 있다는 건 집들이 정말 많았다는 거야. 집들이 정말 많았는데 어? 지금은 노랑나비도 날아오지 않는 무덤 위에 이끼만 푸르더라는 거야. 알았죠? 그럼 고향이 뭐 된 거니 결국? 고향, 고향이 뭐 된 거야?
어? 황폐화된 고향이지 뭐야. 우리 현진건의 고향이라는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 이제 나가 기차 타고 가는데 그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그가 원래 경상도가 고향인데, 어? 아, 경상도에 자기 고향에 들렀다가 놀라죠. 고향이 아예 없어진 거죠. 그죠? 어? 그래서 결국 고향이 잃을 슬픔을 간직하고 있어서 결국 나가 이제 친구한테 받은 정종병을 따고 둘이 술을 먹, 먹고 노래를 부르는 장면으로 되어 있는 게 현진건의 고향입니다. 어? 그 현진건의 고향에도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이거? 있어요. 고향 상실감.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꼭 알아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향을 잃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시들이 이비에스 교재뿐만 아니라 교과서에도 많이 실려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런 주제는 시뿐만 아니라 뭐로도 많이 나온다. 소설로도 많이 출제된다. 어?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주제를. 그래서 옛날에는 수많은 빛이었는데 지금은 무덤 위에 있기만 푸릅니다. 고향이 뭐 됐다? 황폐화됐습니다. 이해됐죠? 어, 고향이 퇴락했습니다. 됐지? 슬픔도 자랑도 집어삼키는 검은 꿈이, 그냥 꿈도 아니고 검은 꿈이야. 어? 검은 꿈. 이해됐죠? 그럼 시적 화자는 분명히 야야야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었겠니 없었겠니? 있었죠. 근데 그것도 다 의미가 없어졌다는 거야. 에? 고향에 대한 그리움도 의미가 없어졌어요. 슬픔도 자랑도 집어삼키는 검은 꿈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그리움이 의미가 없어졌다. 파이프에는 조용히 타오르는 꽃불도 향기로운데 이 꽃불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뭐하고 연결이 되냐면 얘하고 이미지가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담배를 피면 파이프에 뭐가? 담배불이 막 이렇게 빛이 날 거 아니에요. 알았죠? 그 꽃불은 내가 파이프에 담배의 꽃불은 향기로운데 내 고향은 그렇지 않다. 이해됐지? 내 고향은 그렇지 않다. 연기는 또 돛대처럼 나려서 항구로 듭니다. 그래서 옛날 들창마다 눈, 눈동자에는 짜온 소금이 절여있다. 눈동자에 짜온 소금이 절여있다는 건 뭐 이건 뭐의 이미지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눈물의 이미지하고 같다. 그래서 화자는 결국 변해버린 고향 때문에 무슨 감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알면 돼. 이거 알았죠? 어? 변해버린 고향 때문에 무슨 감을 느끼고 있다? 상실감을 느끼고 있다. 됐죠? 그래서 슬픔도 자랑도 집어삼키는 검은 꿈, 그리움은 소용없었네요. 파이프에는 분명히 꽃불은 향기로운데 연기는 돛대처럼 항구에 내리고 있는데 결국 들창마다 짜온 소금에 절여 있다라는 건 결국 고향을 바라보면 뭐밖에 안 난다? 그 뜻이에요. 눈물밖에 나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주로 표현한 게 다 무슨 상실감이다. 그죠? 그렇게 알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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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적화자가 담배 파이프 어? 어, 들고, 알았죠? 항구에서 뭐 보는 거니? 예전에 고향을 이렇게 딱 본 거 아니야? 됐죠? 어? 고향을 딱 바라봤는데 고향이 옛날에는 진짜 사람들도 많고 집도 많았는데 지금 그런 거야? 그렇지 않은 거야? 그, 그 뜻이야. 상황이. 밑에 바람 불고 눈보라 치지 않으면 못 살리라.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거? 참 이거 무서운 말입니다. 바람 불고 눈보라 치지 않으면 못 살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
아, 우리 이런 거 있어. 야, 봐봐. 어떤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버림받은 거야. 어? 그럼 막 억울하고 슬퍼, 슬프잖아. 슬퍼. 슬프면 이 슬픔을 어? 잊기 위해서 막 운동을 다 막 독하게 할 수도 있어, 없어? 있지. 잊기 위해서. 막 운동을 미친 듯이 하고 그냥 뭐 해버리면, 자버리면, 알았죠? 생각을 안 할 수 있어, 없어? 그 뜻이야. 어떻게 보면 이거는 내가 고향 상실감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는 바람이 불고 눈보라 치는 게 더 낫다야. 그 정도로 내 마음이 고통스럽다, 고통스럽지 않다. 그 뜻이야, 이거. 바람 불고 눈보라 치지 않으면 못 살리라. 그 정도로 내 삶이 더 고통스럽다. 알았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너무 괴로우니까 아예 이 심리적으로 괴로운 것보다 그냥 눈보라치고 바람 부는 게 더 낫다. 알았죠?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무슨적 괴로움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어. 심리적 괴로움을 나타낸 거예요. 매운 술을 마셔 돌아가는 그림자의 발자취 소리. 누구겠어요? 결국 고향을 바라봤다가 담배 한 대 피고 뭐 하는 거예요, 결국? 상실감 느끼고 돌아서는 화자의 모습 아니겠어요? 이해됐죠? 독한 술 마시고 나서 에휴, 고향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이해됐죠? 어? 그 다음에 뒤에 숨막힐 마음속에 어디 강물이 흐르겠어요. 숨막힐 마음 밑줄 그어놓으세요. 다른 강을 따르고 나는 차디찬 강을 마음에 들입니다. 여기에선 요게 쓰인 건 맞아요. 이게 설의법이 쓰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숨막힐 마음속에 어디 강물이 흐르냐. 강물이 흐른다, 흐르지 않는다요. 흐르지 않는다. 다른 강을 따르고 나는 차디찬 강을 마음에 들이고 있다는 건 지금 시적 화자가 무슨 심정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시적 화자는 무슨 심정이다? 답답한 심정이다. 됐지? 그리고 무슨 상관으로 끝난 거야? 수미상관. 오케이? 자야곡이란 말 이 제목 자체가 뭐냐면 한밤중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알았죠? 뭐라 그랬어 내가 지금? 한밤중에 부르는 노래. 오케이? 이해됐죠? 여기에서 무슨 상관이 쓰였다? 어, 요렇게 알면 돼. 이 시는 이렇게 알아두고 무슨 상실감이 주제다? 고향 상실감이 주제다. 됐지? 느낌을 알아두면 돼, 느낌을. 그래서 파이프에 담배 피면서, 알았죠? 파이프 담배 피면서, 어? 고향을 봤는데 고향은 지금 변했고, 어? 그것 때문에 결국 상실감을 느낀 시적 화자가 결국 고향을 돌아서, 어? 답답한 심정으로 고향을 떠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죠.
이해되셨죠, 이제? 어? 이 시는 뭐 이렇게만 이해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나시 같은 경우는, 자 봐. 이 시는 고향길이라는 건 그대로 보세요. 제목이 고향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것만 알면 돼. 가시의 중심 대상이 뭐라는 거? 고향. 됐죠? 나시의 중심 대상도 뭐다? 고향. 아, 이것만 정확히 알면 되고, 이 고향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느냐만 알고 있으면 돼. 근데 우리 고향이라는 걸 뭐 하는 사람들도 많아? 그리워하는 사람들도 많고, 알았죠? 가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도 많잖아. 남북 대결, 뭐 분단 때문에. 됐죠? 이 고향에 대한 감정은 정말 다양하다. 아? 그렇게, 그렇게 알면 돼. 아무도 찾지 않을 거예요. 됐죠? 내가 살던 집 테마루에 앉으면 벽에는 쥐오줌이 있어요. 쥐오줌도 세모 청소. 쥐오줌도 이렇게 보시면 돼. 이것도 퇴락한 고향의 모습입니다. 벽에는 쥐오줌이 얼룩져 있고요. 담 너머에 늙은 수유나무 잎 날리거든. 두차, 두레박에 우물물 한 모금 떠마시고 가위소리 요란한 엿장수가 되어서 시적 화자가 엿장수가 되어서 고추장자리 새빨간 노을길을 서성이려네. 됐죠? 여기까지 끊어. 음. 이해되지 그거? 내용 뭐 별로 어렵지 않잖아. 그럼 화자는 고향에 가면 아무도 찾지 않을 거래요. 아무도 찾지 않을 거래. 그냥 내가 살던 집에 가서, 알았죠? 우물물 한 모금 떠먹고, 됐지? 그냥 아, 노을길 서성이다가 오겠다는 거야. 오겠다. 왜 이런 마음을 갖겠어요? 왜 이런 마음을? 아, 어떻게 보면 고향에 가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시 생활하고 돈 벌다가 고향에 가면 자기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더 거기서 마음에 위안을 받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고향에 가서 위안을 받지 못해요. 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결국 고향이 가난하니까 그래요. 산업화 때문에 농촌이 완전히 퇴락해버렸기 때문에. 어? 그 의미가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감석 깔린 장길은 아, 피하겠습니다. 장, 야, 감석이 깔린 장길을 피한다는 건 누가 안 만나겠다요. 이거하고 같은 말이야. 이것도 같은 말이야. 아무도 찾지 않겠다. 쉽게 말하면 누구도 뭐하지 않겠다? 만나지 않겠다. 내 좋아하던 고무신집 딸아이도 안 보겠다. 수틀 끼고 앉았던 가게방도 안 보겠다. 이해됐죠? 어? 그럼 결국 시적 화자는 결국 고향에 가서 사람들을 만난다, 만나지 않겠다. 만나지 않겠다야. 만나지 않겠다. 왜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지는 이유가 뒤에 분명히 있어야 돼. 왜 이 사람은 분명히 봐. 고향에 가서 아무도 찾지 않을 거고 단지 자기 고향집에 가서 우물물 한 모금 먹고 새빨간 노을길 서성이다가 장길도 피하고 딸아이도 보지 않고, 됐죠? 어? 그 다음에 그냥 가게방도 피하고, 왜 이렇게 피하려고 하냐 이게. 이걸 어떻게 보면 피한다는 것 자체가 뭐 한다는 거예요? 회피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피하냐 이게? 어? 그 이유는 밑에 나오는 거야 이제. 두엄더미에 수북한 쇠전마당에. 쇠전이 뭐죠? 쇠전이 뭡니까? 소시장입니다. 소시장. 소시장 마당을, 됐죠? 금줄 찾는 허망한 금정꾼이 되어서, 금정꾼이라는 건 금광에서 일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금정꾼은 뭐라고? 금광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근데 금정꾼이라는 것 자체가 그럼 뭐죠? 금을 캐는 사람 아닙니까?
네.
그러면 어떤 물질에 대한 욕망이 있는 사람이죠.
네.
근데 그게 허망한 금정꾼이라는 거예요. 허망한 금정꾼. 됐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시적 화자를 빗댄 말들이 하나 있죠. 앞에 뭐 있죠? 엿장수. 엿장수. 또 하나가 시적 화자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해요? 허망한 금정꾼이라고 표현합니다. 됐죠? 이 말은 결국 얘가 고향을 떠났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떠났겠지. 어? 이루었을까? 이루지 못했을까?
못 일어나.
이루지 못했어. 어? 오케이? 쉽게 말하면 농촌에 있다 도시에 갔는데 도시에도 적응 못한 거야, 사실은. 어? 그리고 고향에 와. 고향에. 알았죠? 그럼 너희들 생각해봐. 너희들이 고향을 떠나서 성공하기 위해서 떠났는데 성공하지도 못하고 다시 고향에 오면 사람들 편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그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그럼 얘는 분명히 과거에 금정꾼이 되어서, 근데 그것도 허망한 금정꾼이 됐다는 건 자기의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한 뭐가 있는 거야? 여기에 있는 거야. 자기의 살아온 삶에 대한 뭐가 있다? 회한이 있는 거야. 나는 허망한 금정꾼이 되어서요, 초저녁 하얀 달을 보면서 그냥 거닐 거예요. 됐죠? 어? 됐죠? 그럼 얘는 야야 고향을 지금 떠나서 어딜 가든 삶이 그렇게 여유롭거나, 알았죠? 어? 자기의 삶이 풍요롭거나 하진 않아. 어? 그래서 하얀 달 보면서 거닐래요. 장국밥 깊은 허기 채우고 읍내로 가는 버스에 오를 겁니다. 쫓기듯 도망하듯, 이게 뭐예요? 쫓기듯 도망하듯 살아온 이. 이게 누구의 삶이니? 이게 누구의 삶이니? 화자의 삶이지. 화자는 이렇게 살아왔어. 쫓기듯 도망하듯 살아온 이에게만 삶은 때로 애달기도 합니다. 삶이 애달파. 긴 능선 검은 하늘에 박힌 별을 보면서 잘못된 나그네가 되어서 그냥 나는 떠나겠다. 어디를 떠나?
고향.
어, 고향을 떠나겠다. 야, 봐봐. 야, 이 시는 간단한 거야. 그럼 이렇게 보면 돼. 고향에 왔다가 물 한 모금 마시고 사람들도 만나지 않고 그냥 장국밥 한 그릇 먹고 어디를 떠나는 거야. 그냥 고향을 떠나는 거야. 이게 고향 길이야. 고향길.
어? 그럼 이 사람이 이렇게 고향을 가서 위안을 받지 못하고 고향에 들렸다가 다시 떠날 수밖에 없는 나그네 신세가 된 이유는 뭐 때문이냐? 어? 그게 이제 뒤에 문제 보기에 나오는 거야. 이해됐죠? 뭐 때문에? 가난한 농촌의 현실 때문이다. 이렇게 뒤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죠? 어? 그러면 여기 뒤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 고향을 상실한 이에게 고향은 회귀하고 싶은 애착의 공간은 맞거든요, 사실. 일반적으로 보면. 어? 근데 가와 나의 화자는 고향을 상실한 이들입니다. 공통점이죠. 맞죠? 공통점이죠. 가의 화자는 일제의 수탈, 과거의 활기를 잃고 황폐해진 고향을 떠나 타지를 유랑하는 처지로 고향을 그리워하면서도 돌아가지 못하는 현실의 절망. 오케이? 그다음에 나의 화자는 산업화 시대에 피폐해진 농촌의 생활을 견디지 못해. 있잖아요, 그죠? 어? 결국 그곳을 떠난 처지로 마음으로는 고향에 안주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현실에 뭐하고 있다? 괴로워하고 있다. 주제 이해되잖아, 그죠? 이해됐죠? 어? 고향길하고 아마 자야곡은 충분히 어, 주제를 이해하고 머릿속에 뭐 남기지 않더라도 나중에 나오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일 번에 그래서 서리적 표현을 사용해서 화자의 처지를 강조하고 있다. 서리적 표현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서리적 표현이 있어요, 없어요? 어디에 있습니까? 서리적 표현은 어디에 있었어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어, 가에 있습니다. 나이는 없어요. 공통점이니까 이건 일 번은 안 됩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화자의 내면이 나타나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화자의 내면이 변한다는 건 근거가 없습니다. 알았죠? 아? 그 다음에 아까도 했잖아. 촉각적 심상의 대비는 나타나 있다, 나타나. 촉각은 있지만, 촉각은 있지만 대비가 나타나 있는 건 아니다. 알았죠? 동일한 종결적 표현을 반복 사용해서 운율감을 종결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가에 보면 뭐뭐하리라, 그 다음에 뭐뭐하네라고 나에서 반복이 되죠. 됐죠? 그래서 종결 표현의 반복은 맞는 겁니다. 답은 사 번이 답이었어요. 됐죠? 오 번에 보면 상승 이미지의 시어를 사용해서 생동감을 부여한다는 건 시 전체 분위기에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그죠? 답은 그래서 뭐가 답이다? 사 번이 답이다. 아? 아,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가는 빛과 무덤이라는 이끼를 대비했다. 이거는 뭐 말이 되는 거죠. 일제의 수탈로 황폐해진 고향에 대한 화자의 안타까움이 드러나 있군. 가는 바람 불고 눈보라치는 상황에서 매운 술을 마신다고 설정한 것은 고향 상실로 인한 화자의 뭔 심정이다? 그죠? 이해되죠, 이제? 이 말 이해되죠, 그죠? 나는 툇마루의 지오줌이 얼룩져 벽에 벽, 어, 얼룩진 벽과 관련하여 산업화 과정에서 퇴락한 공간으로 남아있는 농촌의 풍경이다. 쫓기듯 도망하듯 살아온 이와 길 잘못 든 나그네를 결합하여 화자죠, 다. 고향에 안주할 수 없는 화자의 괴로움이 나타나 있다. 맞죠?
맞잖아. 선택지 뭐 이건 별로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죠. 가와 나는 모두 달이 지닌 밝은 이미지를 활용하여 과거 고향에서 즐겁게 활기차게 살던 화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이게 잘못됐죠, 그죠? 다. 여기서 다른 밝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알았죠? 차가운 이미지면서 어두운 이미지라고 보셔야 돼요. 됐지? 어? 그럼 답은 오 번이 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이해되셨죠? 됐죠? 그 다음에 삼 번에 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새빨간 노을길 서성이는 모습에서 고향에 대한 화자의 애정이 투영되어 있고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장길을 피하려는 모습에는 자신이 현재 처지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는 걸 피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해되죠? 그 다음에 추억이 어린 공간인 가게방을 피하려는 모습에는 더 이상 고향에 관련된 추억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아, 추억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화자의 의지가 나타나 있다. 그 다음에 밑에 소시장 마당을 거니는 금정꾼에 자신의 모습을 투영한 것에서 지금까지의 삶의 회한이 느껴진다. 그 다음에 읍내로 가는 버스에 오르는 것에서 고향에 머물 수 없는 어, 화자의 생각이 나타나 있다. 됐지?
네.
이게 별로 문제가 없는데 다 맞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삼 번이 잘못된 이유가요. 여기 분명히 추억이 어린 공간인 어디를? 가게방을 피한다는 건 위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신의 현재 처지가 무슨적이기 때문에 그래? 그렇죠. 이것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에 이런 거지. 그래, 더 이상 추억에 연연하지 말자. 나 요번에 고향 떠나면 진짜 열심히 살아서 성공할 거야! 이런 마음은 아니라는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분명히 어린 공간인, 추억이 어린 공간인 가게방을 피하는 것도 자신의 현재 처지가 무슨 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어? 답은 삼 번이 답입니다. 맞습니다. 됐죠? 뒤로 넘겨봅시다.